막대기 각인데?
각인데?
<laughs>
근데 내가 알기로는 못 올리는데 올릴 수 있음?
어,
제자리
모름 모름. 올릴 수 있는지도 모름.
나도 몰라. 아예 올리지 말자. 어!
어? 어?
어, 에? <laughs>
아씨, 올리지 마, 올리지 마. 막대기가 뭐라고.
원래 유튜브 저 스트리머들도 막 저런 미션 받아. 어?
어?
대하.
어?
오.
아.
너무 셌다 방금.
아씨, 야, 소리.
야, 돌아온 김에 막대기 가자.
<laughs> 갑자기.
아, 잠깐만.
아.
어? 어? 어?
이
어?
야, 이제 여기서 잘 빠져나오네.
그 말하지 마.
<laughs> 그만하자마자 이제 flag 세웠.
걸어버려.
빨리 flag 세워야 된다. 아, 현승이 끝까지 가겠네.
이건 이건 고태가 빡종하는 게 재밌는.
어? 끝? 아, 저기서. 어, 끝났는데?
와.
이거 끝일걸?
어, 끝이야, 끝.
<laughs> 진짜 깼다.
와, 진짜 해냈다, 와. 여기서 태초 가면은 이천 원,
못 끝내는데? 끝낼 수 있어?
아, 여기 끝, 이거 끝나요.
태초 가면 이천 원.
이게 끝이야. 아, 못 잡겠다.
와, 진짜 깼다. 대단.
야, 오십삼 분? 아까 걔보다 잘했는데? <laughs> 내가 숫자 올린 것보다.